안녕하세요. 로미안성형외과 원장 강명훈입니다. 사각턱 수술이 요즘은 이제 많이 안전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V라인 열풍 때문에 환자분들이 턱 수술에 대한 그런 요구가 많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이제 사각턱 방식이 입안 절개를 통해 가지고 사각턱을 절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귀 뒤를 절개를 하고 들어가서 내시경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뼈를 커팅한 다음에 그 부분만 정확하게 빼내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내시경을 통해서 좀 더 정확도를 높이면서 출혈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위험성을 많이 줄인 수술입니다. 외국에서의 경우는 상당히 이제 강한 인상을 주면서도 그게 하나의 또 좋은 모습으로 보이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고집이 세고 좀 더 이제 강한 모습을 주면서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인상 자체가 너무 강해서 부드러운 이미지를 원하는 사람들이 사각턱 수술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인 사각턱 수술의 경우는 입안절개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내시경 사각턱의 경우는 이제 귀 뒤를 통해서 들어가는데, 좀 더 이제 절제 범위 같은 것들이 아주 복잡하게 이루어지는 경우는 내시경 사각턱은 가능하지 않지만, 간단하게 뒤쪽에 그런 각 자체를 없애는 데는 상당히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는 수술입니다. 일단은 목에 살이 많지 않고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각만 튀어나온 경우, 그리고 근육이 많이 심하지 않은 경우, 그런데 이제 회복 기간 자체가 길지 않은 그런 사람들은 효과적인 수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효과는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왜냐면 뼈가 이제 없어지고 나서는 근육은 2, 3개월 정도 후에 정면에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측면이나 그리고 45도에서의 모습은 수술하고 나서 2, 3일 후에 바로 수술 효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에 비해서 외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수술을 받고, 특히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가 세계적인 잡지에 게재가 됨으로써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받고, 한국을 전혀 오지도 않았던 분들이 성형 때문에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귀뒤사각턱의 경우는 보통 20분, 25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내시경 사각턱은 조금 더 소요가 됩니다. 현재는 왜 그러냐면 내시경 사각턱은 좀 더 이제 정밀하게 하다 보니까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서 15분 정도 더 소요가 됩니다. 성형하는 이유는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수술하는 경우 자기 만족뿐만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본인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더 바꾸고자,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바꾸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형을 이제 하는 입장에서는 사실은 환자분들이 구체적으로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을 해보고 본인이 되고 싶은 어떤 트렌드나 되고 싶은 그런 방향을 정확하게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가장 편해요, 사실은. 막연하게 성형하면 예뻐지겠다는 마음은 상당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저분은 지금 졸업 작품을 성형에 관한 주제로 해서 본인이 성형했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작품으로 만들어가지고 저한테 기증했습니다. 네, 본인은 성형에 대한 의지가 많지 않았지만 아버님이 이렇게 돈꾸러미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성형을 해달라. 이 정도의 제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긴 하다. 그래서 그 환자가 수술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많이 예뻐져가지고 지금은 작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K-팝 열풍과 함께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하면 생각나는 그런 10위 안에 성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형수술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더 관심을 가지고 잘하게 됐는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성형외과 자체 내에서의 그런 학술적인 활동, 그리고 끊임없이 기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들이 상당히 한몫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성형외과들도 마찬가지로 정말 계속 공부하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좀 더 좋은 그런 시술들을 하려고 노력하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환자들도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수술을 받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로미안 성형외과도 거기에 기대에 부응해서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연구하는 그런 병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